아, 저 씹새끼들 존나 맘에 안 드네.
아휴, 동철아, 뭐가 또. 야, 오랜만에 나왔구만. 재밌게 놀자. 제발 좀.
공공장소에서 존나 담배를 피우잖아. 시고 도너츠 봐라 이 개새끼들. 담배를 다 피냐 피냐.
이거 피잖아.
아니, 나 너 때문에 피는 거고. 하, 맞춰라. 씨발 제발 맞춰라.
아, 담배 많이 피웠구나.
안 말려?
너 있잖아. 쪽팔린지 죽어도 알걸?
안 일어나냐?
뭐야, 이 씨발. 이 씨발 새끼는 뭐야?
사실 네가 말하기 씨발 새끼야. 니네 선배가 그렇게 가르치지? 몇 학년이냐?
영인데요.
담배 사려 펴라. 아? 족 터진다 그러다. 니네 현중이 알지? 대중이는? 종영이는? 야, 씨발, 니네 안 놀아? 맨날 쳐줘서 이 개새끼들이. 야, 거기 족밥대! 씨발 새끼. 아! 친구들 데리고 오면 뭐 달라질 것 같아? 족밥은 그냥 족밥이야. 아, 나 씨. 맞짱 뜨자. 뜨자고, 씹새끼야, 어? 씨발. 대답 좀 해라, 이 새끼들아. 다섯 명한테 말해도 좀 쉬운지 않냐? 친구는 존나게 바쁜데 쫄아서 댕기지 못하겠지. 너! 그래서 니네 같은 새끼들 보고 족밥이라고 그런 거야. 알겠어? 씨발놈이 졸라 보여.